오늘은 시편 찬송가 대회도 있고 또 설립 감사 예배 오후 예배로 지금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대하설교를 잠시 멈추고 어, 시편 찬송가 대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시편을 제가 한번 선택을 했습니다. 시편은 한 편 한 편 봐도 괜찮기 때문에 꼭 차례대로 봐야 하는 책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백이십육 편은 어떤 순서 가운데에 있는 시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일 절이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지만 어떤 사본이나 히브리어 성경에는요, 일 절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일 수 있어요. 여러분 성경 위에 네모 가로가, 대가로가 쳐져 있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표제가 달려 있습니다. 그거를 일 절로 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어디서부터 시작이냐면 백이십 편부터 전부 다예요. 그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이 편까지, 백삼십사 편까지 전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예요. 근데 위치가, 배치가 공교롭게도 백십구 편 다음에 있다는 거죠. 오늘 백십구 편으로 출전하는 팀도 있는데요. 백십구 편으로 출전하면 백칠십육 절 부릅니까? 오늘 나와서? 근데 <laughs> 이 백십구 편으로 출전하는 팀도 있는데 그 백십구 편은 이따가 찬송하실 때 염두에서 들어보시면 은혜가 되는 게 모든 구절의 말씀, 계명, 도, 율례, 율법, 하나님의 뜻, 경륜, 계, 뭐 계시, 뭐 이런 말씀에 관련된 단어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딱 끝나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이어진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은 자, 말씀을 가진 자는 성전에 모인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점진적으로 그림을 그려주고 있어요. 제가 백이십육 편만 이야기하려고 이걸 선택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게 가운데 있기 때문에 백이십육 편을 딱 찍은 거예요. 이 백이십 편은 그렇다고 다 읽을 건 아닌데 백이십 편 일 절을 보세요. 전체를 보는 안목을 가지시라고요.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화자가 누구예요? 내가, 내가. 지금 상황은 어때요? 환난, 환난. 어려워요. 애가와 같은 상황이죠. 예루살렘 성벽 무너진 애가 다음의 스토리라고 보면 되겠어요. 환난이에요. 어려워요. 침울해요. 칠십 년 동안 황폐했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화자가 일 인칭이에요. 내가, 나, 내가. 그렇게 노래를 백이십 편에서 부릅니다. 시온성 멀리서 떨어져서 나그네 생활하고 있는 환난당한 자의 노래라는 거죠. 자, 다음 편 백이십일 편. 누가? 내가 어떻게 했어요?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멀리 있기 때문에 이제 뭘 보는 거예요? 산을 보는 거예요. 저 산 너머에.
저 산 너머 시온 산성에서 주님의 도우심이 올 텐데, 시적으로 묘사를 한 거죠. 꼭 그 예, 지역적으로 하나님이 거기만 계시다 그게 아니고 아무튼 그 신앙인의 방향 아니겠어요? 방향? 성전을 바라보는. 역시 여긴 네 가지만 산이 보인다는 거예요. 지금 그림을 생각해봐요. 지금 이 시인의 눈앞에 보이고 있는 게 뭐냐. 그래서 우리가 예배 전에 이걸 부르잖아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그러니까 완전 total depravity라고 아까도 배웠는데 전적 부패 타락한 이 인간을 회복시킬 수 있는 것. 전적으로 돌 위에 돌도 남지 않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회복시킬 수 있는 것. 우리 아이들도 아들, 딸들도 학생들도 잘 들어요. 인생을 살 때 정말 힘들 때가 한 번은 온다고요. 한 번 이상 온다고요. 돌 위에 돌도 남지 않은 것 같은 완전 백지가 온다고요. 이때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저 산을 만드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분에게서 도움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 멀리 바벨론에서 힘이 나는 거죠. 힘이 나는 거죠. 성전을 향해 가는 거죠. 산을 지나가고 있어요. 백이십이 편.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뻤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같이 가자는 거예요. 야, 가자. 교회 가자. 오, 좋다. 기뻤다. 시인도 기도하고 바라던 바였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평안과 형통을 위하여 출발. 자, 요때 이제 이웃이 생겼네요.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랬죠. 근데 이 사람이요, 같이 가요? 같이 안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는 사람이에요? 같이 안 가는 사람이에요? 저는 누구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저랑 같이 예배하고 있습니까 지금? 예, 같이 가는 사람이에요? 따라가지 않는 사람이에요? 같이 가는 사람이에요. 봐봐요. 구 절에 백이십이 편 구 절에 여호와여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라. 우리 복수죠. 그 다음에 백이십삼 편 보세요. 하늘에 계신 주님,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니이다. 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아까 백이십일 편 일 절에 그러더니 여기 백이십삼 편 일 절에는 하늘에 계신 주님, 내가 눈을 들어 이제는 산 너머 주님을 향한다는, 산을 만들어 놓으신 주님을 향해 버린다는 거예요. 이제는 영안이 열린 거예요. 선물에 눈이 먼 게 아니라 산에 눈이 먼 게 아니라 산 너머 계시는 내가 이제는 주님을 향해 눈을 본다는 거예요. 이 시편을 우리가 이제 보면요, 이 영안이 열리는 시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을 제일 많이 썼고 불렀죠. 그래서 악귀와 악령 사울에게 들어갔던 귀신을 제일 많이 쫓았어. 그러니까 저희 교회는 이것만 불러도, 여러분 집안에 이것만 불러도 귀신 떠나갈 거예요.
그래서 백이십삼 편에서는 이젠 주님을 향하여서 눈을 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삼 절 사 절에는 이제 우리라 그래요. 여호와여 삼 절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의 영혼에 넘치나이다 하면서 이제 화자가 우리로 넘어가요. 백이십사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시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우리 우리. 이 절도 사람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이게 뭐예요? 성, 절망에 빠져있던, 내가 환난 중에 주께 부르짖었더니 이랬던 사람이 지나가다가 예루살렘을 향, 산을 향하여 눈을 들고 가다가 믿음의 동지를 만나고 우리가 되어서 성전에 올라가지 않을래? 했더니 마음이 내가 기뻤다. 같이 가는 거예요. 계속 가는 거예요. 좀 더운 것 같은데 여기 앞에 좀 꺼주세요. 오늘 되게 더운데. 그래서 같이 가는 거예요. 우리가 되었어요. 팔 절, 이십, 백이십사 편 팔 절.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랬는데 우리의 도움은 어디 있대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이십오 편에 가면은 그 우리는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과 똑같다. 백이십육 편 넘어갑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 그래서 우리가 나온 겁니다. 오늘 본문 그냥 우리가 아니에요. 우리도 원래 각각 한 명이었죠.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대로 말씀을 듣고 고군분투하면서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 한 사람이 야 우리 서울 에스라교회로 한번 갈래? 했더니 내 마음이 기뻤도다. 그래가지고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주의 말씀밖에 없도다. 백십구 편을 지금 예, 앞에 두고 반석으로 두고 딛고 올라가서 부르는 성전에 이르는 노래 백십구 편을 잊으면 안 돼요. 이 앞에 전제를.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뭐 했다? 꿈꾸는 것 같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제가 우리는 꿈꾸는 중이다 해요. 따라하세요. 우리는 꿈꾸는 중이다. 지금 이게 꿈인 줄 모르죠. 나중에 지나고 나면 이 시간, 야 목사님이랑 같이 우리 그때 지하실에서 앉아가지고 그 시편 찬송가를 어, 따박따박 부르고 애기 꼬맹이들까지 나와서 부르고 참 그런 그림 참 그립다 할 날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마치 지금 우리가 새벽 성탄절 새벽송이 없어져서 아 새벽송이 참 그립다 하는 것처럼 우린 지금 꿈꾸는 중입니다. 이 시편 신령한 노래를 대회로 모여서 부르는 교회가 서울 하늘 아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우리야말로 지금 이 성전에 나와서 함께 모여 시편 찬송 신령한 노래를 부르니 꿈꾸는 줄로 믿습니다. 꿈 같은 일인 거예요. 이걸 감사히 받아야 돼요. 당연히 받으면 안 돼요. 희귀한 일인 거예요. 특권이에요. 어떤 면에 있어서는. 선택된 거예요. 이건 진짜. 여호와께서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절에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가득하였도다. 잠시 후에 그런 시간이 되겠죠. 그 때문에 그때 뭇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만나는 목사님들마다 주변에서 그래요. 저희 교회를 보면 저한테 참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 년 만에 정말 큰 일을 행하셨다. 참 이백 개가 개척되면 백구십구 개가 문을 닫아요. 일 년에 지금 교회가 통계가. 우리 교회는 살아남았어. 어떻게 죽지 않고. <laughs> 우리가 잘해서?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택이고 작정인데 뭔 뜻이 있는 거야. 이 교회가 뭘 해야 돼요 지금. 딱 하나예요. 미친 듯이 말씀을 <laughs> 공부하고 전하고 그거 한 개 딱 그거예요. 그거. 그걸 이제 삶으로 구현해내고 그겁니다. 그거 말고 자꾸 또 딴 걸 우리가 막 장착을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오 년이 된 우리 교회에 제가 선포하고 싶은 단어가 하나 있다면 초심이에요. 조금 더 적나라하게 말하면 개척정신, 프론티어 스피릿이라 그러죠. 따라하세요. 개척정신. 다시 그리로 돌아가요. 제가 일 년 차 때 구호가 뭐였냐면 예배 집중이었어요. 딴 거 하지 마시고 예배 집중하세요. 그때는요, 오전 오후 예배 인원이 똑같았어요. 지금은 거의 절반입니다. 오전에 백 명이면 오후에 오십 명이에요. 아니, 초반에는요, 한 일 년, 이 년까지 제가 예배 집중하세요 하고 이 년하고 삼 년 넘어갈 때 제가 뭐라 그랬게요? 경건 생활에 집중하시라 그랬어요. 예배와 경건. 예배는 공예배고 경건은 삶의 예배니까. 그래서 그때 막 경건일지를 만들고 한참 그랬던데. 그래서 예배와 경건에 집중하세요. 자, 오 년째 되는 이쯤에선 제가 무슨 말을 던져야 할까? 이 오 년 된 교회 제가 고민 고민하는데 잘 안 떠오르는데요. 예레미야 애가 하면서 딱 깨달아진 거예요. 우리의 날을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다른 거 없어요. 다시 돌아가야 돼. 오 년이면 나무 열매도 다시 먹는 데잖아요. 대통령도 오 년에 한 번 뽑는데 우리 새롭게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걸 준비해야 됩니다. 다시 개척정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꿈 같은 날이죠. 꿈꾸는 것 같았대요. 우리 교회를 보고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셨다고 주변에서 하는 얘기를 저는 들어봐요. 목회자들 간에서 선배님들, 교수님들 통해서. 사명이 있는 것이죠. 삼 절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오늘 기뻐갖고 모였어요. 하나님께 찬양 예물 드리려고.
여호와여, 우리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 보내소서. 강물 흐르는 것처럼 우리를 포로를 해방시켜서 다 돌려보내달라. 지금 바벨론에서 그렇게 지금 기도를 하는 어, 우리라고 하는 단체가 있죠. 그건 예루살렘 성벽 무너진 유다 공동체 아니겠어요? 오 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이게 뭘 보여줄까요? 갑자기 생뚱맞죠, 우리가 읽을 때. 근데 이게 반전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동안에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알고 있다 모르고 있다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너 슬펐지, 많이 울었지 그동안 하는 거죠. 어, 갑자기 시가 쭉 가다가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고. 그동안 많이 운 거를 하나님은 그 눈물의 병에 다 담아두고 알고 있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이제 기쁨으로 거둘 때가 됐다. 달게 다 맞았구나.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자, 우리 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아, 이렇게 됐더니요, 이십 편, 백이십 편 일 절에 내가 환난 중에 어, 여호와께 부르짖었던 그 부르짖는 크라이 아웃, 부르짖는 그 절망 속에 있는 사람이 꿈꾸는 것 같은 성전에 올라가는 행진의 대열에 끼게 된 거예요. 산을 보고 남방 시냇물을 보면서 올라오는 겁니다. 우리를 이렇게 돌려보내고 있다 하나님이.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백이십칠 편으로 노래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솔로몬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나와 있는데 뭐라 그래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않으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에 깨어 있음이 헛되다. 집이나 성이나 가정이나 국가나 여호와께서 세우지 않으면 뭐다? 헛되며 헛되다 두 번 나왔어요. 그리고 이 절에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수고 밤새 철야하면서 돈 벌고 일해봐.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세 번째 헛되가 딱 나왔죠. 이거는 솔로몬의 그 뭐라 그럴까요? 장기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뭘 줘요? 잠을 준다는 거야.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은요, 밤에 잘 때 잔다는 거예요. 가족이고 뭐고 다 집어치고 그렇게 자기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요. 잘 때 자고 저녁에는 가족과 식탁을 함께하고 저녁에는 아내를 안아주고 남편을 안아주고 아이를 낳고 그러고 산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세워주는 집에 사는 사람, 하나님이 세워주는 나라에 사는 사람. 보라 자식들은 하면서 바로 그래서 자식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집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뭐예요? 복되도다. 밑줄 빡 별표 천 개. 헛되며 헛되며 헛되도다를 세 번 헛되도다를 복되도다 한 방으로 뒤집는 거예요.
그들이 성문에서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제 튼튼한 예루살렘 성을 갈망하는 사람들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에 솔로몬의 노래를 여기다가 삽입을 한 거죠. 그리고 백이십팔 편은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이게 복이에요. 낮에 일한 걸로 저녁에 가족들이 둘러앉아 먹고 마실 수 있는 거, 이게 복이지. 가족도 못 만나고 밥도 못 먹고 일이란 일은 다 하는데 그거는 기도해야 될 거리입니다. 진짜 기도거리예요. 결국은 백이십구 편에 이거는 이스라엘이 됐어요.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하는 걸 내가 기뻐했더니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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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이제는 백이십구 편 일 절에 이스라엘이 된 거죠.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이렇게 된 거예요. 회복된 이스라엘이죠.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지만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꽉 잡고 있다. 백삼십 편으로 넘어갑니다. 여기도 계속해서 그 이스라엘 칠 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그 공동체, 우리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믿음의 공동체인 거예요. 백삼십일 편 삼 절에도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이스라엘 공동체라고 이제 노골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저랑 여러분도 영적 이스라엘이 된 것이죠. 백삼십이 편도 역시 그 언약 안에 있습니다. 넘어가서 백삼십삼 편으로 가게 되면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신앙의 공동체죠. 함께 지내야 되는 거예요. 같이 모여야 된다니까요. 이 공간 많이 활용하라니까요. 같이 모여서 노래도 부르시고 성경 스터디도 하시고 봉사활동도 하시고 취미활동도 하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진리를 배우시고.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의 수염이 아론의 수염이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기름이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뭐예요? 영생이니라. 그러니까는 회개, 경건, 교제 이렇게 나간다니까요. 순서가. 백삼십사 편에 보게 되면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자, 시간이 몇 시예요? 지금 시간 말고요. 지금 백삼십사 편 시간. 보라, 아침, 점심, 저녁 밤이. 얘네들이 밤에도 집에 안 가는 거야. 밤에도 있는 거예요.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해라. 성소로 향하여 너희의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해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니 저녁 예배가 없어졌어요. 근데 우리나라에 우리도 저녁 예배가 네 시잖아요. 다섯 시에 끝난 오후 예배죠. 애매한 저녁, 이른 저녁이죠.
교회가 좋아서 교회에서 찬양하라 하고 하다 보니까 저녁 찬양 예배 이런 게 일곱 시에 있었는데 이제 없어요. 어떻게 우리도 다시 회복할까요? 아무도 아멘을 안 해서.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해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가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좋은 거예요, 교회가. 성전이 좋은 거예요. 그냥 여기 있고 싶은 거예요. 그 사람이 복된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좋아야 돼요. 여러분 어때요, 마음이? 좋아요? 지겨워요? 일주일에 한 번이면 좋게요? 너무 멀어? 그렇게 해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끝납니다. 그리고 할렐루야가 백삼십오 편에 나오는데 이 연관성은 모르겠고 잘 없는 것 같고, 어쨌든 마지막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뭐예요? 그 성전에 결국엔 도착해서 밤 늦게까지 좋은 거예요. 거기서 여호와를 찬양하고 기타도 배우고 비파도 배우고 수금도 배우고 하프죠. 하프. 하프를 배우고 송축하고 노래하다 보니까 저녁이 되고, 저녁에 노래하니까 또 하나님이 뭐래? 야, 저런 애들 정말 사랑스럽다. 내가 복을 줘야겠다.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부디 우리도 이제는 이 이십일 세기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런 구약과 같은 성전의 개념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이 기관을 통하여 이 교회라는 이 하드웨어, 예배당이라고 하는 이 하드웨어를 통해서 우리를 모이게 하셨고, 결국 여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도구로 쓰셨다면 여기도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라는 개념은 성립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움직이는 성전이 된다는 건 사실 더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내가 일주일에 한 번 여기서 영광을 맛보기도 힘든데 매일같이 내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그렇게 충만하게 살아간다. 경건일지도 안 쓰는데 그 되겠어요? <laughs> 쉽지 않은 얘기예요. 더 힘든 얘기예요. 내가 움직이는 성전이다. 이게 더 힘든 얘기라고요, 사실은. 어쨌든 이 시인처럼 밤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좋아서, 평일에도 하나님이 좋아서 이 새 예배당에 나와 주를 신령하게 찬송하는 아름다운 복받는 서울에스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게 우리의 성전을 향한 노래, 오 주년 입당 감사를 맞는 우리의 마음. 처음에는 절망적인 부르짖는 나 혼자 외로운 자였지만 이곳에서 나랑 함께 성전에 올라갈래? 내 마음이 기뻤도다. 이제는 우리가, 이제는 이스라엘이, 이제는 밤이 맞도록 주의 전을 앉아 송축한다는 거예요.
우리 이런 마음으로 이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저는 성전이 파괴된 예루살렘 한가운데 버려진 예레미야와 같이 아무런 소망이 없고 환난 중에서 주님께 부르짖는 그런 사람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함께 성전에 가고자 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 성경 속으로 여행하고자 하는 동기들을 만날 수 있어서 하나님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되어서 교제하게 하시고 영적 이스라엘이 되어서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시고 이제는 밤이 맞도록 성전에서 주를 송축하는 복된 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회개했으면 좋겠고 더 주의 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회개하는 기도와 간구하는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꿈꾸는 것 같은 인생을 살고 있으면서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